안녕하세요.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풍경이 아주 좋아요. 날씨가 좀 흐린 게 좀 아쉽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집 보러 가는 데는 지장은 없어요. 아, 마치 동양화를 한 폭의 동양화를 보는 느낌이네. 중요한 건 집이죠. 저기 도로를 따라가다가 저 멀리 보이죠? 집 한 채가 보여요. 와, 근데 가는 길이 뭐 이렇게 힘든 건 아닌데 그래도 조금 일반 집하고 다르게 저기에 다가가는 도로가 보이질 않아. 진입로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힘든 길을 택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괜히 또 힘든 척 생색내기는, 그쵸? <laughs> 여기에 근데 이 농기구들이 무진장 많아. 뭐 콤바인이니 뭐니 트랙터니 무슨 농기구의 무덤 같은데요. 농기계의 무덤. 어쨌든 저 집이 어떤 풍경이 나올, 너무 멀리 있으니까 뭐 미리 보기도 안 돼요. 지금 저도 지금 말 답사가 안 된 거라 가서 보는 거예요. 어느 정도 볼지는 아직까지 몰라요. 어느 정도 집이 보일런지는. 풍경이 예쁘니까 걸어 다니기만 하긴 한데, 풀숲은 이런 데는 풀 같은 데는 일단 오, 쑥 들어가네. 물이 있으면 진짜 피곤해지는 거야. 겨울이라 등산화는 신었긴 했는데 뭐 푹 들어가면 물 다 들어오는 거죠. 뭐 등산화 뭐 할아버지라도 소용없죠 뭐. 와, 이것 좀 봐. 세 대의 농기구가 다 진짜 맛이 갔어. 말씀드린 것처럼 농기계의 무덤이야. 어서. 아, 여기 들어갔다 나오는 것도 힘들겠다. 아, 집이 윤곽에 들어가는구나. 집이 멀리서 봤을 때 운치가 있어 보이는 집이라 이 힘든 난코스를 뚫고서 들어오는 거지. 어정쩡하면은 이런 난코스로 들어오기가 쉽진 않아요. 가치가 있어야죠. 아, 집은 멋있다. 양철 지붕인데 돌담까지 있고. 앞쪽으로 가봐야겠지만 이것만으로도 만족한다. 나만 만족하는 건가? 예, 이거 보세요. 아, 옆에서 보는 풍경 멋지네. 아, 앞쪽에 어떤 풍경, 방금 본 풍경만으로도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을 하는데 앞에 어떤 풍경이 나올까 기대된다. 예, 마음 비우고 가봅시다. 앞에 이렇게 절구가 나와서 맞아요. 상이 그냥 아주 그냥 뚜껑이 돼버렸네. 상이 뚜껑이 돼버렸어. 참. 그런대로 그래도 실망할 정도는 아닌데요. 와, 양철지붕 봐. 예, 이렇게 안쪽은 그래도 어느 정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마당이에요, 마당. 아까 그 뒤쪽에서 봤을 때 집이 더 운치는 있었다.
방금 보신 집 밖에 나오면 딱 아침에 맞이하는 풍경. 커피 한 잔 딱 때려주면 좋은 풍경이죠. 예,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